미국 명문대를 졸업하고 인턴까지 마친 한국 지원자들이 비자 문제로 오퍼가 취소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기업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원자의 능력보다 중요한 건 내일 당장 일을 할 수 있는가. 결국 한국 인재들에게는 체류 신분이 보이지 않는 벽이 된 겁니다. 이제는 미국 명문대를 졸업하고 인턴을 마쳤다 해도 비자가 없으면 시작조차 어렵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그래서 비자 해결이 필요한 사람들이 다른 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 비자 스폰서를 맡기기보다 스스로 합법적인 신분 확보를 하는 방법을 선택한 겁니다. 처음부터 안정된 신분을 가지고 커리어를 설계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그 현실적인 해법이 바로 이비파이브 투자이민입니다. 팔십만 달러를 미국 내 프로젝트에 투자하면 본인과 가족이 영주권을 취득하고 비자 스폰서 없이 미국 어디서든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내 기업 입장에서는 비자 리스크가 없는 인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투자금 인상이 유력하다라고 말합니다. 미국 정부의 물가 상승 반영 규정과 새로운 경제지표 조정안이 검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이 바로 팔십만 달러로 미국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